한 번은 엉뚱한 철학 교수님이 계셨는데 본인의 정열적인 강의와는 달리 학생들에게는 다소 무뚝뚝하게 보이는 인물이었습니다. 하루는 이 교수님이 토마스 아퀴나스의 제일 원인을 주제로 강의를 하고 있었어요. 강의실엔 졸음을 참으려는 학생들이 가득했죠. 교수님은 학생들에게 좀 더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 흥미로운 사고, 실험을 하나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우리가 죽고 나서 천국에 도착했다고 상상해 봅시다. 교수님은 흥미로운 미소를 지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천국에 도착하자마자 우리는 우리 앞에 앉아있는 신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순간 신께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는 사실 당신들의 세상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학생들은 당황했습니다. 그럴 리가요. 신이 창조주가 아니라면 우리를 만든 최초의 원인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하지만 교수님은 학생들이 얻어맞은 것 같은 표정을 짓는 동안에도 계속 말했습니다. 사실 이 가설에 따르면 우리의 우주는 이미 무한히 많은 원인들에 의해 존재하게 되었고 그 원인들 중 최종적인 이유는 바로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공부하고 있기 때문이었죠. 학생들은 교수님의 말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제일 원인은 어디로 간 겁니까? 학생 중 하나가 손을 들어 물었습니다. 교수님, 그러면 제일 원인은 신이 아니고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교수님은 깊은 한숨을 쉬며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여러분, 아퀴나스의 제일 원인이라는 개념은 사실 모든 원인들의 끝에 위치한 원인이죠. 우리가 보는 모든 일상의 원인과 결과가 결국 어디론가 귀결되어야 한다는 논리입니다. 지금 제가 말했던 가설은 이런 생각의 한계를 시험해보자는 것이었어요. 학생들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여전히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러자 교수님은 한 가지 예를 들었습니다. 저, 이제 음식을 만들 때의 상황을 상상해봅시다. 여러분이 어떤 요리를 만들기 위해 첫 번째로 필요한 재료가 무엇인지 고민한다고 합시다. 이때 제일 재료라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재료를 어디에서 구할 수 있는가에 대한 답은 결국 아주 긴 이야기로 이어질 수도 있죠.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결국 우리가 현실에서 경험하는 모든 것은 그 자체로도 제일 원인과 같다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수님은 신비로운 미소를 지으며 학생들에게 이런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러니 신의 존재와 같은 거대하고 철학적인 고민은 우리로 하여금 지금 여기 현재의 순간과 우리가 내리는 모든 작은 선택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만드는 것이 아닐까요? 그날 이후로 학생들은 교수님의 어깨 너머로 무심코 보는 것만 같았던 대리운전을 기다리는 밤하늘의 별들을 전보다 더 깊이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언제나 그래왔듯 세계는 그 자체로 거대한 미스터리이고 우리의 삶도 그 속에서 발견되는 하나의 경이로운 이야기일 뿐이니까요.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아주 먼 곳에 토마스 홉스의 자연 상태가 존재하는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완전 자유 마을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름 그대로 아무런 법이나 규칙이 없는 곳이었죠. 마을 사람들은 이곳의 자연 상태에서 시작하여 스스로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자유를 만끽했습니다.
하지만 그 자유에는 숨겨진 대가가 있었으니 바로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이었습니다. 하루는 마을의 대장장이인 피터가 금으로 된 반지를 만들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이 소문은 도둑을 비롯한 다른 주민들의 이목을 끌었고 곧 반지를 차지하기 위한 치열한 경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어느 날 밤 도둑조는 몰래 피터의 작업장에 잠입하여 금반지를 훔쳤습니다. 피터는 아침에 그 사실을 알았지만 법이나 규칙이 없으니 정당하게 반지를 되찾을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피터는 하루하루 불안 속에 살게 되었습니다. 반지를 찾고자 했지만 누구를 믿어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마을 주민들 사이에서는 서로를 속이기 위한 계략이 넘쳐났고 어느새 완전 자유 마을은 불신의 늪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은 서로를 의심했고 밤마다 누가 집에 몰래 들어올지 두려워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어느 날 마을의 현자 노인 에드워드는 더 이상 자연 상태로는 마을이 유지될 수 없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는 중앙광장에 마을 사람들을 모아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제까지 자유를 즐기며 살아왔지만 그 자유에 눌려 서로를 믿지 못하는 지경에 이르렀소. 이제 우리가 진정한 평화와 안정을 원한다면 함께 규칙을 정하고 그에 따르는 정부를 세워야 하오. 에드워드의 제안에 처음에는 반대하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곧 그들은 불안감과 갈등 속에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더 컸기에 서로 계약을 맺기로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가장 믿음직스럽다고 생각하는 에드워드를 초대하여 그를 마을 지배자로 선출하였습니다. 에드워드는 마을 주민들과 함께 규칙을 정하고 그 규칙을 지키도록 하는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마을은 점차 평온을 되찾았습니다. 사람들은 서로를 믿기 시작했고 거래와 교류가 번성했습니다. 피터 역시 자신의 반지 이야기를 모두에게 들려주며 자연 상태에서 벗어나기까지의 과정을 공유했습니다. 그는 호기심 많은 이들에게 과거의 시행착오를 들려주며 새로운 규칙이 가져다준 이익을 스스로 깨닫게 하였습니다. 전설적인 자연 상태의 마을에서 평화의 마을로 변화된 완전 자유 마을은 이제 모두에게 떠들썩한 과거와 함께 현명한 교훈을 전하며 인간 사회에 있어 규범과 합의의 중요성을 알려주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이는 궁극적으로 토마스 홉스가 말하고자 했던 인간 본성과 사회계약의 중요성을 아름답게 증명하는 사례가 되었던 것이죠. 세 번째 이야기, 장자크 루소의 사회계약론을 현대적인 배경 속에 녹여낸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서울의 중심부에 위치한 누리 마을은 인구 밀도가 높고 다채로운 문화가 공존하는 지역이었습니다. 이곳은 사람들 간의 갈등과 개인의 욕망이 얽히면서 때때로 혼란스러운 분위기에 휩싸이곤 했죠. 하지만 어느 날 이 마을에 혁신적인 실험이 도입되었습니다. 마을의 모든 사람들이 느긋한 일요일 오후 공원에 모였습니다. 그들은 전광판 앞에서 환한 미소를 띤 채 등장한 마을의 중심 인물 민수의 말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민수는 단순하지만 묘한 카리스마를 지닌 인물이었고 그는 루소의 사회계약론을 현대적 맥락에 적용해보고자 했습니다. 그의 목표는 개인의 자유와 공동체의 조화를 동시에 이끌어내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민수는 목청을 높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만의 사회 계약을 맺으려 합니다. 이 기회를 통해 우리가 원하는 마을, 우리가 바라는 삶을 함께 만들어 나갑시다. 사람들은 고개를 갸우뚱했지만 흥미를 감추지는 않았습니다. 민수는 각 가정에 작은 디지털 장치를 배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장치는 집집마다 공평한 투표권을 부여하고 마을에서 발생하는 중요한 결정에 대해 실시간으로 의견을 공유할 수 있게 해줬습니다. 이 시스템의 핵심은 일반 의지라는 개념이었습니다. 모든 의견이 취합되고 이를 기반으로 다수의 선택이 아닌 공동체 전체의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결론이 도출되는 방식이었습니다. 이를 통해 그들은 환경 문제, 교육 문제, 공공서비스에 대한 여러 가지 결정사항을 협력적으로 해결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마을에 새로운 공원이 들어설 땅을 놓고 갈등이 발생했을 때 일반 의지 시스템은 사람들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한 후 놀랍도록 균형 잡힌 해결책을 제안했습니다. 결국 계획은 공원과 동시에 커뮤니티 정원이 조성되었고 이는 많은 이들에게 쉼터와 소통의 장을 제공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누리 마을은 사람들의 입소문을 타고 이상적인 공동체의 모델로 급부상했습니다. 외부에서는 이 실험에 대해 많은 회의적인 시각이 존재했으나 마을 주민들은 결속력을 다지고 개인적인 불만보다도 공동의 이익을 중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순조로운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어느 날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한 개발 계획이 격렬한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때에도 일반 의지 시스템은 운동장 밖에서 선수들이 자신의 역할을 깨닫도록 만들었고 마을 주민들은 서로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며 합의점을 찾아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시간이 흐르며 루소의 철학이 그들 삶 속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의 자유는 새로운 형태로 보존되었으며 공동체의 조화는 그저 이상적인 철학적 개념이 아니라 실생활 속에 공고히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이 출중한 실험은 루소의 사회계약론이 우리 시대에 맞게 적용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고 누리 마을은 점점 더 많은 이들이 방문해 그들의 모델을 배우려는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결국 사람들은 이 실험을 통해 진정한 민주주의와 사회적 조화란 것이 우리들 손에 달린 것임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누리 마을 사람들은 루소의 이론을 바탕으로 새로운 방식의 사회를 구축하며 성공적인 사회계약을 이어갔던 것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 한 번은 피터라는 이름의 철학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윤리학에 매료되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방법을 찾고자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그의 가장 큰 꿈은 사람들에게 효과적인 이타주의의 중요성을 전파하는 것이었죠. 어느 날 피터는 자신의 이론을 설명하며 사람들에게 재미있고 기억에 남을 이야기를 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일상 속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상황을 기반으로 효과적인 이타주의의 중요성과 그 적용법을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피터는 자신의 이야기를 마법의 커피숍이라 명명했습니다. 이 커피숍은 동네 한복판에 자리 잡고 있어 매일 수많은 사람들이 오가는 곳이었죠.
이곳에서는 단순히 커피를 마시는 것 이상으로 마치 마법처럼 손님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느 흐린 아침, 한 남자가 커피숍에 들어섰습니다. 그는 피곤한 얼굴로 계산대에 다가가 커피를 주문했습니다. 그 순간 바리스타가 남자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여기서는 커피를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그 대가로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남자는 호기심에 물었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죠? 바리스타는 웃으며 작은 메뉴판을 내밀었습니다. 그곳에는 각 커피 메뉴에 따라 기부할 수 있는 다양한 자선 프로젝트들이 나열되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아프리카 우물 프로젝트는 한 잔의 커피 가격으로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없는 지역에 우물을 설치하는데 기부할 수 있었으며, 아이들의 교육 지원은 하나의 에스프레소가 개발도상국이 어린이에게 교과서를 제공할 수 있는 기회를 의미했습니다. 바리스타는 남자에게 말했다. 단순히 커피를 마실 때조차 우리는 세상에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는 선택을 하세요. 남자는 잠시 고민하다가 아프리카 우물 프로젝트를 선택했습니다. 그는 그 결정이 단순한 커피 구매 이상의 의미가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커피숍을 자주 방문하게 되었고 매번 다른 프로젝트를 선택하여 기부했습니다. 이야기의 결말에 이르러 피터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어떻게 가장 작은 행동을 통해서도 최대한의 긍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여러분의 선택 하나하나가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자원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세상을 좀 더 나은 곳으로 만들어 보세요. 그것이 바로 효과적인 이타주의입니다. 피터의 마법의 커피숍 이야기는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들이 일상에서 더 의식적인 선택을 하도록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피터는 지역사회를 넘어 널리 알려지며 더욱 많은 이들에게 그의 이타주의 철학을 전파할 수 있었습니다. 피터의 효과적인 이타주의는 작은 이야기 하나로 많은 사람들의 행동을 변화시키는 마법 같은 힘을 발휘하게 된 것이죠.